제창생했습니다. 이번 특별한 무대는 전통악대에 든든한 최고참 권익환 명장, 그리고 패기 넘치는 막내 조이현 일병. 이두 장병이 전해드릴 무대는 흥겨움과 해학이 가득한 세타령입니다. We now invite you to a special stage of pansori, the traditional Korean narrative singing. Our next performance is s e t a r y o n g The Song of Birds. a new collaboration featuring a funky rhythm and humorous traditional s h o u t o u t s like sukkuk please welcome the leading vocalists sergeant kwon ikwan and private cho e eon 우리가래기 깊은 멋에 현대적인 재미가 더해진 두 장범의 판소리 콜라보 무대 지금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제가 <laughs> 소리는 시원한 소리였습니다. 국방부 군악대대 전통학대의 권익헌 병장과 조이현 일병에게 다시 한번 큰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이 뜨거운 열기를 잠시도 놓칠 수 없습니다. 전통을 계승하는 우리 국방부 군악대는 이제 세계를 선도하는 K-컬처의 새로운 무대를 선보입니다. 다음 곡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K-팝, K-팝 데몬터스의 소다팝입니다. 이 무대는 기존 K-팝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우리 전통 악기의 웅장함과 해학적인 멋으로 재해석한 특별한 콜라보 무대입니다. 제타랑 무대에서 활약했던 권익한 병장과 서주연 일병이 다시 한번 함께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최고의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Now get ready for an amazing blend of tradition and modernity. The Korean military band is proud to present a special K-culture stage. This is a collaboration of traditional Korean instruments with global K-pop. K-POP 데몬 헌터즈의 히트송 Soda p 권익환과 프라이벳 서주현이 이 엑스포시브 믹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상하지 못했던 짜릿한 콜라보! 전통과 케이팝이 만난 국방부 군악대 대만의 특별한 소 o d 무대! 큰 함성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She needs you, yeah, I need you. Feel me up, but she will not show and I yeah. Yeah, beat thing that, that I need. Yeah, Taste so sweet, yeah. everything yeah. makes me more, yeah. She likes it, cause like that. coffee time, that. No, I'm call one, of them, i i 지금까지 2015 국방부 후반기 정례회사의 마지막 무대까지 함께 보셨는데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각 팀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팀한팀 한팀 호명될 때 응원의 함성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노란 황금빛 물결이 아름다운 지타대와 기수팀 여러분께 즐거움을 선사한 지금까지 국방부 군무지원단 고학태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력 경례. 바로 네어 25년 후반기 정례 행사 무대는 지금이 어, 마무리가 되었고 어, 앞으로 15분간 포토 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토 타임 을 희망하시는 분은 광장 앞으로 나오셔서. 포토를 같이 찍는 시간 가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